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 바람의나라 클래식이 이번에 오픈했잖아요. 그거 관련해가지고 어, 도사 레벨 일부터 사십까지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왜 사십까지냐면은 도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옥 구간을 벗어나면은 레벨 사십까지는 이제 무난히 사냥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사십 이후부터는 이제 파티 사냥을 하셔야 돼요. 좌우굴 이상에서. 그렇기 때문에 사십까지 영상이고, 일단 첫 번째 튜토리얼을 끝내면은 레벨 일부터 이제 사냥을 하게 됩니다. 해당 사냥터에서, 왕초보 사냥터에서 사냥을 진행을 하는데 오까지 여기서 키워주시면 돼요. 제가 지금 잡고 있는 다람쥐랑 토끼를 잡으면서요. 잡으실 때 아이템을 꼭 드셔주셔야 돼요. 토끼고기랑 그 다음에 다 뭐냐 이거 그 도토리를. 왜냐면 이게 전직을 할 때도 필요하고 또 스킬을 배울 때도 꼭 필요한 재료이기 때문에 드셔주시는 게 좋고, 레벨 오 이상부터는 더 이상 경험치가 오르지 않으니까 이제 확인하시는 게 좋아요. 본인의 레벨 여기 이제 보면은 오가 되면은 이제 전직을 하러 갑니다. 최단 경로로 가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초보 사냥터에서 진행이 될 거고, 쭉 나오셔서 살짝 꺾으신 다음에 이 육교를 좀 지나면 나오거든요. 여기 들어가셔서 이제 도사로 보이죠? 여기 들어가서 이제 전직을 하시면 되시고, 전직을 하시면 이제 비형사천문을 배웁니다. 비형사천문은 이제 서쪽으로 이제 가게 되고, 여기가 이제 쥐굴이거든요. 쥐굴에서 이제 사냥을 하면 되는데 육부터 이제 십오까지 여기 쥐굴에서 사냥해 주시면 되는데, 주술사한테 있어서 가장 지옥 구간이 이제 레벨 십이까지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신수 마법을 레벨 십이에 배워요. 주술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벨 육에 배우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쥐굴에 오셨을 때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 사냥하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분들하고 이제 그룹을 해서 좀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제 이 클릭하시고 본인의 그룹을 여시면 됩니다. 얼굴 맞대는 거를. 그리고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그룹을 막 거시거나 아니면은 파티, 어, 그룹 하자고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의 레벨 십이가 되면은 십이에서 바로 가지 마시고 그 파티를 계속 유지해가지고 경험치를 받은 다음에 이제 레벨 십사가 됩니다. 그러면은 신수마법 일 차랑 공력 증강을 동시에 배워요. 이때 배우실 때 토, 도토리 이십 개, 그 다음에 토끼고기 열 개 각각 필요하니까 도토리 사십 개, 토끼고기 이십 개가 필요하거든요. 네. 그걸 가지고 배우시면 되고, 이걸 배우시고 나서부터는 이제 사냥이 수월해집니다. 지굴에서 계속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뱀굴까지 가셔서 사냥을 하시면 되시고, 이제 레벨 이십이 넘으시면은 그때부터 이제 사슴굴 가시면 되거든요. 사슴굴 같은 경우에는 북으로 가셔서 살짝 내려옵니다. 이 기준에 맞춰서 쭉 왼쪽으로 가다 보시면 여기 이제 사슴굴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사냥을 하시면 되고, 사슴굴에서 사냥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아이템이 떨어지거든요. 이 비철단도? 이 비철단도가 어, 지력 상승이 삼이 있어서 도사한테도 좋고 주술사한테도 좋고, 그리고 기본 공격력이 좋아서 격수들한테도 좋습니다. 얘네들한테서는 나오진 않고 팔 굴부터 나오거든요. 아, 칠 굴부터 나오네요. 칠 굴부터 나오는데 이 흑, 흑광록 그리고 백광록을 잡으시고 일정 확률로 드랍이 되고 그 다음에 보스한테서 이제 떨어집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본인이 레벨이 삼십오 정도가 됐다 하면은 이제 여우굴을 가주시는 게 좋은데요. 여우굴 같은 경우에는 남쪽으로 치신 다음에 쭉 오른쪽으로 가주십니다. 이렇게 오시면 여기에 여우굴이 보이거든요. 이 여우굴에서 사냥해 주시면 되고, 일 굴 말고 이 굴부터 이제 불여우가 나와요. 네, 이 불여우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 불여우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체력이 없으면은 멀어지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점점 다가오다가 본인이 체력이 없어지면, 아이고 죽어버렸네. 이렇게 멀어지거든요. 잡으시면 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키 세팅인데요. 키 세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십 이전에는 사실 이 네 가지만 있으면 됩니다. 죽을 일도 없어서 성악령도 필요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세팅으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Z를 비경사 주문에 냅둔 이유는 이 스킬을 사용할 때 Shift Z를 눌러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외울 주문이 나오는데 Z를 다시 클릭하고 빨리빨리 이동할 수 있게끔 네, Z에 냅둬놨습니다. 그리고 신수 스킬 같은 경우에는 C, C에 냅둔 이유는 키보드에 봤었을 때 삼 번하고 엔터가 제일 가깝기 때문에 냅둬놓고, 그 다음에 이 번에 공격 증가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바다의 기원 같은 경우에는 일 번만 그냥 연타 누르면 되니까 습관처럼 그냥 공격 증가 쓰시고 이거 한 번씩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어, 사냥할 때 죽으실 일은 따로 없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템인데요. 아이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동동주를 먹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동동주 같은 경우에는 사용할 물건이 이제 U가 제일 가깝거든요. U를 썼을 때 U를 먹어지니까 아이템을 바꿔줘야 돼요. 네, 아이템 바꿀 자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동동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T가 있으면은 T하고 그 다음에 여기 쉼표 있잖아요. 쉼표 클릭하시고 U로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필요한 스킬 같은 경우에도 Shift C 누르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B 하고 Z 누르면은 바뀌었죠? 다시 여기랑 X랑 수정해 주시면 네, 끝!